시편 142편. 내가 소리 높여 하나님께 부르짖네. 큰 소리로 하나님께 자비를 구하네. 그분 앞에 내 모든 억울함을 털어놓고 내 고통을 낱낱이 아뢰네. 내가 절망에 빠져 낙심할 때 주께서는 내 심정을 아십니다. 내가 처한 위험, 내가 다니는 길에 숨겨놓은 저들의 덫을 아십니다. 오른쪽을 살피시고 왼쪽도 살펴보소서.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 아무도 관심이 없습니다. 곤경에 처했는데 출구도 없고 홀로 남겨져 희망마저 잃어버렸습니다. 하나님, 내가 이렇게 부르짖습니다. 주님은 나의 마지막 기회, 내 삶의 유일한 희망. 오 제발 귀를 기울이소서. 이렇게 바닥까지 떨어진 적은 없습니다. 나를 뒤쫓는 자들에게서 나를 구하소서. 나는 저들의 상대가 되지 않습니다. 이 지하 감옥에서 나를 빼내주시고 사람들 앞에서 내가 주께 감사하게 하소서. 주님의 백성이 나를 빙 둘러쌀 때 주께서 내게 복을 소낙비처럼 쏟아 부으실 것입니다.